자, 종목 하나만 보겠습니다. 자, 원준이라는 종목이에요. 예, 원준. 자, 최근 흐름이 파동이 나오고 있는데요. 수급이 붙으면서. 자, 거래량 줄어들었죠. 예, 거래량 줄어들면서 주가 조정받고요. 지금 양봉이 섰습니다. VI 붙었는데요. 자, 이런 흐름 지금 굉장히 양호한 흐름이죠. 예, 지금 여기 고점 있는데요. 예, 고점 돌파로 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수급이 좀 더 붙어줘야 되는데 여기 좀 더 빠질 수도 있어요. 이거 윗꼬리 자리예요, 지금. 예, 지금 여기 매물대 있기 때문에 윗꼬리 이렇게 하고 빠질 수도 있고 좀 더 빠질 수도 있어요, 주가가. 자, 이런 건 종가에 확인을 좀 해줘야 돼요. 자, 그러나 이거 돌파는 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이 아니더라도 오늘 할 수도 있고요. 예, 좀 조정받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자, 여기 좋은 시그널이 있어요. 예. 자, 2만 원은 한번 무난하게 한번 목표 잡고 한번 가볼 만한 종목이다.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원준 간단하게 좀 봤고요. 예, 자, 이번엔 FSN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SN을 좀 보시면은 잠깐만요. 예. 자, 지금 최근 우상향하고 있는데요. 수급이 들어오긴 했는데 조금 작죠? 이 정도 들어와야 돼요. 예, 이 정도 들어와야 되는데 조금 생각보다 작다. 자, 다만 이런 윗꼬리 흐름 정고 지금 돌파 시도는 지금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 위에서 거래량이 터질 가능성이 있죠, 지금. 자, 요거는 지금 올라가서 확인이 돼야 돼요. 일이 올라오는 걸 완전히 확인하고 그때 들어가는 건 괜찮겠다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거래량이 적게 움직이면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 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 여기 물려 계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이분들은 여기 올라왔을 때, 자, 불타기를 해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장 초반이라서 140만 주밖에 지금 거래량 안 붙었는데, 좀 더 붙겠죠? 예, 거래량 좀 더 보고 판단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전고, 이 윗꼬리 자리 지금 부딪히고 있을 때 거래량이 좀 빵 하고 터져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 작아요, 지금. 자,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 일이 올라왔을 때 하셔야 돼요. 예, 그리고 여기 기다리면은 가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은 오산이죠. 자, FSN 잠깐만 설명드렸고요. 자, 이번에 YBM 넷인데요. 자, 보시면 제가 항상 차트를 보실 때 예, 인과관계를 보라고 그랬어요. 예, 차트의 필연성. 어떤 이런 파동이 나오면 거기에 상응하는 원인들, 조짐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흐름이 나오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흐름, 지금 이 거래량 붙은 날 이 장대 양봉 멋지죠? 자, 이 양봉이 지금 주가 조정을 받았어요. 조정받고 지금, 어제 거래량 붙으면서 오늘 종가가 우상향하고 있는데요, 지금. 당연히 이거 돌파하러 가는 거죠. 자, 이게 오늘 돌파한다? 그런 얘기 아닙니다. 예. 자, 시간이 약간 걸리더라도 이건 당연히 돌파하러 가는 거예요. 자, 이거 돌파하고요. 이것도 돌파할 거예요. C파동에서 내려오면, C파동, 빠지는 하락 파동에서 이렇게 윗꼬리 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예요. 자, 거기다가 수급 붙은 이 양봉은요, 예, 충분히 기준봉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가가 빠졌습니다만 이 위로 올릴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양봉이에요. 그래서 여기 혹시라도 여기 물리신 분들은 기다리시면 되고, 자, 여기에 물리신 분들이 계시다라면은, 예, 조금만 주가가 올라왔을 때 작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물타기. 그래서 평단 4,500 밑으로 좀 내려놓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다음 후속 파동에서, 예, 수익을 내거나 종료를 하거나 아니면 더 지켜봐도 되는 그런 흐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주가 일로 올라갈 거예요. 와이뱀넷 괜찮네요. 예. 자, 덕양산업 차트 한번 좀 잠깐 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양봉 나오고 주가 빠졌어요. 그리고 수급 변화 생겼고요. 자, 윗꼬리들 뻗고 있습니다. 괜찮네요. 자, 그런데 지금 오래간만에, 지금 한 두세 달 됐나요? 지금 양봉이 쓰고 있는데요. 거래량 170만 주. 자, 앞에 지금 이게 거래량이 없죠? 없다가 이거 지금 들어온 거, 이거는 좀 주의를 좀 해야 돼요. 이거 윗꼬리 자리예요, 지금. 물론 이 C파동에서는 상한가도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지만 윗꼬리 긴 양봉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 더군다나 오래간만에 수급이 붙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지켜봐야 되고요. 자, 이게 추세 전환을 보여준다? 아니에요. 이거는 양봉이 하나 더 서야 돼요. 예, 수급도 붙어줘야 되고요. 자, 그런 상태고요. 자, 여기 물리신 분들은 그래도 기다리시면 그냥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일리 올라가겠습니다. 일단 차트는 다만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른다는 단점이 있어요. 요거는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아냐면 이 거래량이 더 붙어주는 걸 봐야 돼요. 자, 그게 이제 차트 보는 방법 중에 하나죠. 이거는 돌파 가능성이 있고, 글쎄요, 이게 지금 돌파한다? 여기 이 자리를 돌파한다? 이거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여기서 세력이 매수를 했어요. 강한 매수가 있었는데, 자, 여기서 평단 작업을 하면 이 위치에서 평단 작업은 평단이 많이 내려올 거예요. 예, 내려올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세력이 평단 작업을 할 때, 물타기 매매가 들어갈 때, 여기 물리신 분들도 같이 들어가야 돼요. 같이. 자리값이 똑같습니다. 자, 저건 좀 더 기다려야 되겠다. 좀 지켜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제주맥주 좀 보겠습니다. 제주맥주 지금 여기 중간에 보시면은, 자, 거래 정지가 있었어요. 거래 정지 있었고 주가 빼고 지금 윗꼬리도 나오고 있는데, 자, 문제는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이 이런 급락 맞고 거래 정지를 맞았으면 참 심각한 거죠. 걱정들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다행히 거래 재개하면서 지금 내려오고 있지만 윗꼬리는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급락 때려 맞고 거래 정지가 나왔는데 이 자리를 과연 돌파할까요? 네, 돌파할 거예요. 여기는 올라올 건데 다만 얼마나 기간이 걸릴지는 몰라요. 이거 지금 오늘 윗꼬리 주고 있는데 더 빠질 수도 있겠죠. 네. 자, 요것도 요 거래 정지는 당연히 거래 재개가 됐기 때문에 여기 어느 시점에서 이 거래 정지 사유에 대해서 다 알 거예요, 세력이. 예, 다 알고 있었을 거고, 뭐 개미들도 알 수 있었던 내용일 수 있겠습니다. 거래 재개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물리신 분들 이제 답답한 흐름 지금 보고 계실 텐데요. 자, 이건 할 수 없어요. 이 자리 뚫고 올라왔을 때 하셔야 돼요. 이 자리 뚫고 올라왔을 때 평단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지 않고 이 밑에서 하면은 안 돼요. 이거 이렇게 빠져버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늘어질 수 있습니다. 오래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래 정지와 이 급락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지금은 확인이 안 돼요. 지금은 최소한 주가 레벨을 하락 멈춤, 그다음에 추세 전환까지 보여주는 이런 양봉이 좀 보여야 되고요. 자, 그렇다 하더라도 여기 계신 분들 이 위로 올라왔을 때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기다리셔야죠. 뭐 어쩔 수 없이. 네. 자, 그런 차트네요. 지금 모양새가. 네. 자, 이번에는 저 액토즈 소프트라는 종목이에요. 네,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금 윗꼬리요. 장중 윗꼬리 53만 주, 거래량 미미하죠? 자, 이 종목도 이렇게 거래량 크게 나오는 종목은 아닌데요. 자, 일단 좀 주봉을 좀 볼까요? 네. 자, 주봉 괜찮네요. 네. 괜찮은데 지금 여기서 지금 이렇게 주가가 조정을 많이 받고 윗꼬리 나오면서 빠졌어요. 빠지고 지금 거래량 변화는 있지만 굉장히 작죠, 거래량이. 자, 이놈은 500만 주 이상은 좀 나와줘야 되네요. 주봉으로, 주봉 기준입니다. 여기 보시면 일봉 보시면 이제 일봉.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보시니까. 네. 지금 최대 거래량을 보시면은 근자의 최대 거래량 450만 주네요. 자, 원래 좀 유통 주식이 좀 작은 것 같아요. 보니까. 자, 한번 이렇게 시세가 나왔다가 죽었어요. 죽으면서 횡보 중에 지금 윗꼬리 치고 주가가 한 번 더 빼주는 이런 흐름이 나왔네요. 자, 이런 놈이 시세가 나오면 이제 크게 좀 시세가 나올 수가 있어요. 다만 지금 이거 횡보하면서 지금 윗꼬리가 지금 두 번 뻗었는데요. 아직은 시간이 좀 걸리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위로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리셔야 되고요. 여기 물리신 분들 혹시라도 계시면은 지금 이 위로 올라왔을 때 물타기 작업을 좀 하셔야 돼요. 예, 평단은 좀, 여기, 가능하다면 11,000원 밑으로, 조금 불안정하다, 지금 예수금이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은 그래도 12,000원 밑으로는 좀 내려놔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은 하시면 안 돼요. 이거 늘어질 수 있어요. 시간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로는 올라오는 올 텐데 언제 올지 모른다. 그게 이제 단점이네요. 자, 윗꼬리 혹시 물리신 분들 있으시면은 뭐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같으면 이렇게 거래량 작은 종목들은 안 해요. 안 합니다. 이런 종목들. 자, 이번엔 종목을 에이직랜드라는 종목을 좀 보겠습니다. 에이직랜드라는 종목이요. 자, 이거 보시면은 지금 이게 쭉 빠졌죠. 예, 급락 때려 맞고 여기서 횡보하고 상한가 나왔어요. 매집 상한가죠. 안 봐도 알아요. 이건 매집 상한가. 자리가 그렇잖아. 자, 지금 이 상한가 간 날 17일 날 한번 분봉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17일, 네, 이날 상한가 분봉 한번 보면요. 네, 쭉쭉쭉쭉 위로 올렸죠. 네, 쭉쭉쭉 위로 올렸다. 그리고 좀 짧은 시간 안에 수급 쫙 붙으면서요. 네, 매집 상한가 모양이죠. 자, 자리값도 매집 상한가. 왜 그러냐면 이거 C파동 급락 맞고 D파동 횡보해서 지금 나왔습니다. C파동 끝자락에서 나와주면 더 좋았는데 이게 좀 시간이 좀 걸렸어요. 자, 이런 종목은 이제 박스권 뚫고 올라온 양봉이긴 하지만 매집 상한가니까 조정을 받는단 말이야. 뭐 상한가는 강하기 때문에 다음날 갭상승 나올 수 있지만 조정받는다. 자, 이 갭하락으로 지금 시작을 했어요. 예, 좀 빠지면서 지금 120만 주에 양봉 좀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평단 작업을 하고 있네요. 지금 여기 상한가 밀어 올렸던 밀어 올리기 위해서 돈을 많이 썼을 거 아닙니까? 지금 평단 작업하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자, 그러면은 자, 여기를 박스권으로 둔다면은 1, 2 돌파할 가능성 앞으로 있죠. 앞으로 있습니다. 예, 수급 변화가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앞으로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문제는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여기 고점에서, 항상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있죠. 예, 여기 이슈 타고 들어가다가 물리신 분들. 자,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작업을 어디서 하셔야 되냐면 여기서 하셔야 돼요. 여기서. 자, 여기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베스트는 사실은 이 위에 올라왔을 때 하는 거예요. 이거 뚫고 올라왔을 때 여기 강력한 세력선이 있어요. 이 5만 원에. 자, 이리 뚫고 올라왔을 때 해야 된다. 여기까지 올라와 줘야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자, 조금 그러네요. 네, 에이직랜드 잠깐 좀 봤습니다.